내년 여인가요돌땡주에도 길게 느껴지죠. 먼저 씻실까 3개월이에요. 나는 34년이야. <웃음> <생각> <웃음> 안녕하세요. 집에 여자가 와있어가지금내 연예인가요? <laughs> 아니 아. 오늘 들어오기 전에 카톡이라도 먼저 보내놨어야지 뭐야 상황이 이게 아니야 잠깐만 나 집에 녹음 있어가지고 태워주신다고 동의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리플을 통해서 이제 제가 화장을 배워가지고 만의 작은 화장대와 함께 아침에 이렇게 준비를 한답니다. <놀람> 하 스케줄이 스파이트 광고 녹음이 있어가지고 녹음을 하고 시 반에 머리를 하러 갔다가 시에 리플 촬영이 있습니다. 오늘입니다아 멤버들과 함께 이제 홍대에서 술 파티가 있는데 을 예정입니다. <놀람> 어. 그 연주 거. 내가 여기서 아무 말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연주는 어떻게 <laughs> 그럴 <laughs> 수가 있어? 아니야, 그런 거. 아니 연주가 촬영할 때 이제 자기 안 끼는 반지로서 나한테 줬던 거야. 근데 둘도 없으니까 그냥 여기 둔 거야. 연주 꺼래요? <laughs> 연주가 촬영 때 줬어요. 자, 이제 가 볼까? 야 니까 누구예 감사합니다 들었습니다 사실 그리고 머리 하러 갈 때마다 레이트로 달고 다니는 동그라미라는 친구가있거든요 소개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글을 쓰고 있는 작가 김동현 동그라미입니다 유준호 네. 씨와는 어떤 관계 그냥 아, 같이 게임하죠 그 말고는 뭐 없어요 유준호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 돈 많고요 욕 잘하고 그냥 그런 사람이에요 그냥 고어요 뭐라고요? 형 교훈이 이라고 운전 저렇게 해도 돼요? 저를? 네. <laughs> 아이 겁나 늦었네 교훈 씨는 예약시간 10시여가지고 아니 서둘러야겠군 근데 징크스가 있어 자신감이 많으면 잘안 돼. 반응이 안 좋아. 걱정부터 앞서고, 지레 겁먹고, 그러면은 영상에 나왔을 때도 반응이 좋더라고요. 음. 아, 정말. 네, 카피. 카피 보내드린 거에서 본인의 말투나 느낌을 조금 저희들이. 수고 <laughs> 이런식으로 나 <laughs> 아, 더울 땐 줄이 더 길게 느껴지죠. 줄이 길게 느껴지면 차라리 담을 넘고 싶은 생각도 풀지 않겠나. 을 넘고 싶은 생각을 행동에 옮기면 그 역사를 남길 뿐입니다. 스테이크 준비 되셨을까요? 아니요. 보겠습니다. <laughs> 네. 더울 때 줄이 더 길게 느껴지죠. 내가 춤 줄었지 출소로 한다 생각이 들 때쯤 혹시 알아요? 이런 게가 생길지. 이 방향이 맞는 거 같아요? 아네네 네. 좀더애교이좋아졌고 네. 더울 땐 줄이 더 길게 느껴지죠. 뭐 네, 네. 아, 네. 네. 약간 요렇게 네. 조금 오버 하셔도 될 거야. 아 더울 땐 줄이 더 길게 느껴지죠. 아. 더울 땐 줄이 더 길게 느껴지죠. 내가 춤추러 왔지 출 생각이 들 때쯤 차라리 밤 넘어물까 하는 생각도 들죠. 가만히 있어도 땀이 미지일 빛 나는 날 누가 옆에 앉기만 해도 불편해지죠. 한 시간 정도. <laughs> 어? 아니 이렇게까지 부탁한 적 필요한 없는데. 응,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더울 땐 줄이 더 길게 느껴지죠. 내가 춤출러 왔지 줄서러왔나 생각이 들 때쯤 아 저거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희는 스프라이트로 날려버리세요 그럼 상쾌해지고 스테이크 스프라이트 다른 평소 광고 녹음보다는 약간 빡센 편이었어요. 광고주분들도 계시고, 대행사분 계시고, 엔지니어, 기사님들 계셔가지고 의견들이 많으셔가지고 나는 아, 아, 그냥 시킨대로 했어요. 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제가 원래 1 1시반 예약이었는데, 동거람이라는 친구가 1 2시반 예약을 지금 그 친구가 먼저 갔어요. 가서 저도 이제 머리를 합니다. 우피아라는 제가 머리 하는 곳이고요. 여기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아, 녹음, 뭐이 아, 오래 걸렸어. 아, 수고했다. 어 그래요. 뱃사공이 많더라고. <laughs> 늦으면 좀 괜찮을까요? 네. 알습니다머리만감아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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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남이죠. 뭐 하시는 거예요? 어하냐 이분이 진주쌤이에요. <웃음> <웃음> 아니, <웃음> 아까 소년이가 왜지 맞아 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오늘 왜 환장했어? 카메라가 있잖아요 <웃음> 진짜요? <웃음> 어, 어, 어. 길이 아 알려졌어요 떼갈려올 <laughs> <때가 웃음> <나올> 뻔 했잖아 <laughs> 여기를 꼭 찍어도 돼요 할아버지 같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더 할아버지 같아요 여기 진짜 침몰 <laughs> <신발이 웃음> 장난 아닌데 주모님은 어떤 고객인가요? 굉장히 투분하고 <laughs> <laughs> 재미없는 고객이에요 <laughs> <laughs> 낯을 많이 가려요 <laughs> <많이 웃음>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친해지기 어려웠는데 술한번 먹고 좀 괜찮아졌어요 와, 예. 이 앞으로 계속 재미없게 해줘요 예. 예. 저 지수라는 친구가 여기 진주쌤의 메인 짝꿍 파트너인데 리플 촬영 온다고 11시 반에 밥 타임을 포기하고 계셨대요 오빠 온다고 대기를 하고 있었던 거야 리플 나오고 싶어서 자기소개 해주세요 지수씨 안녕하세요 지수 언 <nickname> <laughs> 박서준. 데프콘컵 <laughs> <laughs> 어떻게 해, 비슷해? 이쁘에서 어. <laughs> 닮았다는 얘기 봐야 될 것. 약간 공감되거든. <laughs> 우리 지수 씨또 샴푸 실력 또 끝내주거든. <laughs> 안녕하세요. 순자예요. 순자야. <laughs> 순자님. 삼 <안녕>. 개월이에요. <laughs> 나는 3 4 년이야. <laughs> 오 어, 난리나네요. 아, 이제 머리를 멋들어지게 하고 마테 스튜디오로 가고 있는데 리플 촬영을 위해서. 근데 2시부터 촬영인데 한 30분 조금 넘게 시간이 남아가지고 제가 마테 스튜디오 앞에서 항상 먹는 떡볶이 집이 있습니다. 여기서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첫 끼인가요? 아 오늘 첫, 끼, 첫 끼네요. 나요 <목소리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세요. <목소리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잘 생기셨어요. 손이 끈적끈적하시네요. <목소리도> 네, 제가 땀을 많이 흘리고 네, 아니세요? <목소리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 촬영하는데 술을 먹는 촬영이었어가지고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서 제가 또 아침 8시 로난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웬만하면 아침 스케줄을 안 잡아서 근데 오늘은 일찍부터 활동을 시작했으니까 일찍 잠을 좀 청해보겠습니다 사실 아까 촬영하면서도 졸았거든요 그래고그도 정신 붙들어매고 촬영했습니다 열심히 애들은 일단 홍대에서 술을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 자다가 기운을 차리고 그다음에 먼저 씻을까? 흐술 먹으러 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씻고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세수와 양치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만 다음에는 샤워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됐어요 음, 아유 이제 수 있었어요 평소보다 일적으로 굉장히 활동적으로 보내는 하루였습니다. 제가 원래 하루에 일두개 이상 안 잡는데 제 기준에서 굉장히 알찬 하루였어요. 그래서 이런 날에는 진짜 꿀잠 잡니다, 진짜. 제가 제일 행복해 하는 순간이에요. 엄청 몸이 피곤한데 잘수 있는데 잘수 있을 때. 뭔 소리야? 엄청 피곤한데 자고 싶은데 잘수 있을 때. 제가 세상 제일 행복해 하거든요. 빵 작가. 지금 8시거든요. 그래서 원래 자는 시간 생각없면 진짜 엄청 피곤하면 그냥 잠을 자버려요.